호세아 이 장 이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게 하고 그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그를 벌거벗겨서 그 나던 날과 같게 할 것이요 그로 광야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하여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임이니라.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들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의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들이 익을 계절에 도로 찾으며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것이 맞들 시기에 도로 찾으며 또 그들의 벌거벗을 몸을 가릴 내 양털과 내 삼을 빼앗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모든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 하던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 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들짐승들에게 먹게 하리라. 그가 귀고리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실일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장 이 절 이하의 말씀은 그 스토리의 연결만 본다면 일 장 구 절하고 직접적으로 연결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저께 우리가 살펴보았죠. 일 장 사 절부터 구 절까지 호세아와 그 고멜 사이에서 세 자녀가 태어나잖아요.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름을 붙여주시면서 이스라엘 민족의 앞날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신다, 멸망시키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 속에서 이 세 자녀에게 이름을 정말 특별하게 독특하게 붙여주시죠. 이스르엘이라 하라, 로루하마라 하라, 로암미라 하라, 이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오늘 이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어, 이름을 붙여주신 이유들, 어, 그렇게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절 보세요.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게 하고 그 음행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어, 지금 이 고멜이라고 한 이 음란, 음란한 여인을 어, 지금 누구의 이제 어떤 누구의 상징으로서 지금 두고 있냐면 이제 이스라엘의 상징으로 이제 두고 있어요. 이스라엘의 상징으로. 근데 지금 고멜이 뭐라고 있어요? 어, 음행을 저질렀다, 음란을 저질렀다는 거예요. 마치 그와 그처럼 이스라엘이 음란함으로 하나님을 떠났다라고 하는 겁니다. 부부 사이를 깨뜨려 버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 이게 정말 우리 인간 사회에서 일어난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자, 배우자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그러니까 부부가 한 몸을 이뤘는데 서로에게 신실하기로 또 그렇게 언약을 맺었는데 어느 한쪽이 그것을 파기하고 음행을 저지르고 음란한 어, 그런 모습으로 불륜을 저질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건 정말 어, 상상도 못할 그런 충격이죠. 그리고 분노가 있고 배신감이 있고 슬픔이 있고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막 애증의 막 감정이 막 교대로 올라옵니다. 어, 마치 그처럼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그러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스라엘이 음란하고 부패해서 남편이신 하나님을 떠나버립니다. 다른 신, 다른 종교, 세상과 영합하면서 사는 거예요. 오 절 말씀 보면 이제 자기의 떡과 물과 삼과 기름과 술들이 있다. 근데 이제 그들이 나한테 이걸 준다. 그들이 이걸 나한테 준다. 내가 먹고 마시고 누리, 누리고 즐길 그 모든 것들을 그들이 나한테 이렇게 준다라고 이야기해요. 내가 이것들을 기뻐한다. 그래서 나는 더욱더 그 세상을 따라가겠다. 그 우상을 따라가겠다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죠. 얼마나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까? 우상들이 떡을 주고 물을 주고 삼을 주고 기름을 주고 술을 준다. 오늘날도 사실은 이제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죠. 어, 제가 얼마 전에 파묘라고 하는 그 영화를 잠깐 다 보지는 못하고 잠깐 이제 본, 본 일이 있었는데, 근데 거기 보면 처음 시작할 때 대한민국 일 퍼센트는 여전히 풍수지리 따지고 명당 따지고 점집에 가서 점을 본다. 근데 그게 어, 아주 거짓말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신문이나 여러 가지 좀 기사들을 보면 정말 그런 무속인들을 좀 신뢰하고 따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봐요. 우상들이 나한테 이런 것들을 준다. 우상들을 섬기면 나한테 이렇게 복을 줄 것이다 라는 생각이 어, 과거에뿐 아니라 오늘날도 버젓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혹 뭐 그런 눈에 보이는 우상이 아닐지라도 이런 거 있습니다. 내가 세상의 어떤 가치관, 세상의 법칙을 따라간다면, 정말 그래서 세상이 가르쳐준 대로 내가 거짓을 일삼고 내가 사람들을 속이면서 산다면, 그러면 그것이 나에게 성공을 가져다 줄 것이다. 사람들이 그러고 삽니다. 그죠? 그러니까 세상의 이야기가 우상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정말 실제 어, 잘 나가기라도 한다면 이거 다 세상을 따라갔더니 나한테 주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들이 나에게 이런 좋은 것들을 준다. 근데 우리는 알아요. 네, 그런 것들이 참된 어, 행복과 만족과 안식을 주지 못한다. 마치 소금물 같다는 거죠. 칠 절 이하를 보면 어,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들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이들을 따라가기만 하면 이들이 나에게 이러한 어, 떡과 물과 이 어, 삼과 기름과 술을 준, 줄 것만 여겨졌는데 나에게 진정한 행복과 만족과 안식을 가져다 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따라가지, 따라갈 수가 없어요. 아무리 돈을 따라가도 돈이 나에게 잡히질 않아요. 아무리 행복을 따라가도 나에게 그 행복이 잡혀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치 소금물 같은 거죠. 더, 더, 조금만 더 하면 되겠지, 조금만 더 하면 되겠지 하면서 참된 기쁨과 평강을 누리지 못하고 안식을 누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결정적인 건 뭐냐면 정말 우상을 섬기니까 그렇게 떡이 나오고 물이 나온 거냐 할 때 전혀 그렇지 않아요. 사실 그거 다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팔 절 말씀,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하나님이 주신 건데 이거 다 우상이 준 줄 알고 엉뚱하게 우상을 따라가고 우상이 더 나에게 더 유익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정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이끄셨어요? 사백 년 동안 종살이하던 애굽에서 출애굽시키셨죠. 그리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셔서 가나안 땅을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셨습니다. 뭐예요? 다 하나님이 주신 거잖아요. 심지어는 <coughs> 지금 여로보암이 다스리는 <coughs> 북이스라엘의 상황도 그렇습니다. 지금 북이스라엘이 어저께도 말씀드린 것처럼 중흥기, 부흥기에 돌입했다고 그랬잖아요. 아, 그런데 이 여로보암 이 세 할아버지인 여호아하스 시절에만 해도 어떤 일이 있었냐면 아람 왕이 북이스라엘을 얼마나 심하게 압박했는지 몰라요. 열왕기하 십삼 장 칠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아람 왕이 여호아하스의 백성을 멸절하여 타작마당에 티끌같이 되게 하고 마병 오십 명과 병거 열 대와 모병, 보병 만 명 외에는 여호아하스에게 남겨두지 아니하였더라.
마병 오십 명, 병거 열 대, 보병 만 명. 이건 뭐냐면 지금 나라 꼴이 거의 망하, 망하기 직전이라는 겁니다. 이거 제대로 된 나라를 이룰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시절이 불과 이십 년 전이었어요. 이십 년 전. 그런데 이제 그렇게 너무나 학대를 받으니까 하나님이 정말 너무나 불쌍히 여기십니다. 이스라엘이 돌아온 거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말 애가 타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불쌍히 여기셔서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삼 절 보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헤벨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해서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손으로 구원하셨음이더라. 너무나 지금 압박을 당하고 학대를 당하니까 하나님이 여로보암의 손을 통해서 구원하셨다. 그래서 지금 이때의 부흥기, 중흥기는 누가 주신 거냐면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 베푸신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나 여로보암이나 하나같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던 거죠. 그들이 알지 못하였다, 알지 못하였다. 오히려 자기의 능력으로 얻은 줄 알고 세상 따라간지, 세상 따라갔더니 준 줄 알고 우상 따라갔더니 준 줄만 알고 있더라. 그래서 더 우상 앞으로 나간다는 거예요. 정말 우리의 인생을 보는 듯 합니다. 우리가 뭐 우상을 직접적으로 섬기는 사람들이 아닙니다만, 그런데 우리도 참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받은 것들, 우리가 누린 것들 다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어, 하나님께서 햇빛을 주시고, 하나님이 비를 주시고, 하나님이 공기 주시고, 하나님이 생명 주시고, 하나님이 건강 주시고, 실제 내 것인 줄 알았던 것들이 다 내 것이 아니, 아니었던 걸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사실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면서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누리게 하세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마땅한 영광을 돌리고 있는가? 그렇지 못하죠. 심지어는 하나님께서 어, 주셔, 주셨다라고 하는 이 선물들을 가지고 이걸 더 의지하면서 이것을 또한 우상 만들어버리는 것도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공을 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어, 막 기뻐합니다. 언뜻 감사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정작 그 다음부터 의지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주신 그 성공이라고 하는 선물을 더 의지해버려요. 이거 없으면 나는 죽을 것 같이 여겨지고, 그래서 그것만 더 추구하고, 주신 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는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선물이 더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는 이제 그런 일들을 사실 우리 인생 속에서 경험합니다. 그래서 세상의 어떤 가치관이나 세상의 어떤 이 법칙들이나 이런 것들이 나에게, 우리에게 우상으로 작동을 하기도 하는데, 근데 심지어 하나님이 주신 선물마저도 우리에게 우상으로 작동을 하더라. 그러면서 우리 하나님께 마땅한 영광을 돌리지 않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얼마나 어리석은 모습이고 얼마나 배은망덕한 모습인지 몰라요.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하나님께 마땅한 영광을 돌리지 못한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구 절 말씀 보니까 내가 거두어 가겠다. 내가 도로 거두어 가겠다. 내가 도로 찾아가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늘 북이스라엘의 모습이 비단 북이스라엘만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들의 모습이구나 한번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기고 세상을 따르며 그리고 물질을 오히려 우리의 신으로 삼으면서 그렇게 살아갔던 우리들의 배은망덕한 죄악의 모습들을 우리가 회개하면서 나갈 수 있기를 원하고, 오히려 우리는 이제부터 다짐하기는 그런 것들을 의지하고 그런 것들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인 줄 알고 그래서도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